안녕하세요. 궁중코리아티비 진행을 맡은 최덕찬.
네, 배우이자 가수 장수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궁중코리아티비는 재미있고 유익한 방송입니다.
네, 우리는 오천 년의 찬란한 문화유산을 가진 아주 위대한 민족입니다.
이에 전통문화예술과 충효사상을 알리는데 그 목적을 두겠습니다.
네, 단군 신화로 시작하여 삼국시대, 그리고 조선왕조 오백 년의 궁중야사와 정치문화를 아주 재미있게 전달하는 코믹 방송으로 여러분께 다가가겠습니다.
우리 전통 궁중의 건축미라든가 그리고 궁중의 문화와 생활상, 의상, 음식, 예절 등 궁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고서나 야사의 근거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네네. 아무래도 궁중의 야사나 로맨스가 무척이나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겠죠.
<laughs>
외국의 왕실과 비교 분석하는 시간도 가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데 그 일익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궁중 안의 시기와 질투, 사랑과 권력의 암투 등 매우 다양하게 준비하여 상식과 지식을 얻는 방송으로 거듭나겠습니다.
네, 우리 궁중코리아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궁중코리아 행사가 전국적으로 하고 있고요.
네. 궁중코리아 연수원이 있는데요.
네, 앞으로 미국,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와 함께 문화 교류를 할 것이며 궁중코리아 대회도 개최될 예정입니다.
네, 끝으로요. 어, 이 대회에 나갈 수 있는 분은 나이와 상관없이 아주 어린 애기서부터 아주 큰 어른까지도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궁중코리아티비 진행을 맡은 최덕찬.
장수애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